페어웨이 정중앙으로 드라이버를 날리고 싶으시죠? 딱 요 세 가지만 체크를 하시고 필드에서 쳐보십시오. 그냥 페어웨이 정중앙으로 가실 겁니다. 티를 이 크라운 위쪽으로 올라오지 않게끔 타이트하게 좀 낮게 꽂으십시오. 평상시보다 조금 낮게 꽂으시고요. 그립도 원래 잡던 끝에 잡는 느낌이 아니라 일 인치 정도 짧게 잡으십시오. 스탠스는 원래 어깨 넓이보다 넓게 쓰는 스탠스 드라이버 자세를 어깨 넓이 미만으로 좁히십시오. 이렇게 해야지만이 스윙이 커지지 않고 사분의 삼 스윙으로 볼 컨택하기가 쉬워지실 겁니다. 자연스럽게 드라이버가 정중앙으로 가겠죠. 보시죠. 티는 낮게 꽂았고요. 그립은 짧게 잡았고요. 스탠스도 좁혔습니다. 이 상태에서 공만 보고 치시는 겁니다.